미국의 신비스럽고 모든 병을 낫게 해주는 마법의 약, 특허매약이 판치던 시기였던 천팔백팔십육 년 존 펜버튼이란 매약업자에 의해 인류 최초의 콜라, 코카콜라가 탄생한다. 그리고 코카콜라는 두 가지 계기를 통해 미국 전역에 급속도로 퍼지게 되는데 일 번 광고, 그리고 이 번 병, 코카콜라의 탄생이다. 우선 일 번 광고와 관련해서는 코카콜라의 탄생이 미국의 특허매약이란 것에 뿌리를 두고 있는 것과 관련이 깊다. 미국의 특허매약 제조업자들은 자신들의 매약이 엄청 진귀한 성분이나 비밀스럽게 전수되는 원주민들의 의학 지식으로 만들어졌다고 주장했지만 사실 비슷비슷한 원료들로 만든 거기서 거기인 약들이었다. 경쟁이 심해져가는 상황에서 매약업자들은 우선 자신이 만든 매약의 성분을 대외적인 비밀로 하여 신비주의를 부추겼다. 참고로 지금까지 회자되는 코카콜라의 비밀 성분 칠, 엑스, 썰, 또 코카콜라 제조법은 단 두 사람만이 알고 있으며 이 둘은 같은 비행기에 절대 타지 않는다는 썰이 퍼진 것도 특허 매약의 신비주의 특징에서 기인한 것이라고 한다. 또한 매약업자들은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공격적으로 과장 광고를 내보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어차피 원료와 효능은 거기서 거기였기 때문에 어떠한 방식으로든 자신의 매약이 남들 것보다 낫다고 알려야 했다. 매약업자들은 거의 불로장생 약급으로 과대 광고, 거짓 광고를 남발했으며 이들은 곧 신문 광고의 최대 고객으로 거듭났는데 이는 매약의 원료비가 판매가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사기로운 특징 덕분이었다. 아무튼 결과적으로 상표와 슬로건 그리고 광고의 중요성을 처음 인식하게 된 사람들이 바로 매약업자들이었으며 코카콜라를 탄생시킨 존 펜버튼과 이후 회사를 차려 본격적으로 코카콜라를 키운 아사 캔들러란 인물 역시 이런 매약업자 출신이었다. 무료 시음 쿠폰을 뿌리고 거리 전차에 포스터를 붙이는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광고를 쏟아냈고 천팔백구십오 년 코카콜라는 미국 전역에서 소비되는 음료로 성장하게 되었다. 이에 더해 코카콜라사는 새로운 광고 전략을 세워 의약품이었던 코카콜라의 이미지를 싹 바꾸고 목마름을 즐거움의 대상으로 인식시키기에 이른다. 이십 세기 초 미국에서는 기업의 탐욕과 독과점에 대한 비판이 증가하며 이에 가장 욕을 먹던 것이 무책임한 광고를 때려붓던 매약업이었는데 여기에 결정타로 천구백육 년 순정 식의약품법이란 것이 통과되며 미국의 특허 매약 시대는 종말을 맞이하게 된다. 또한 여가를 지향하는 사회로 변화하고 있던 미국에서 남성들은 골프, 테니스, 야구 구경을, 여성들은 백화점 등의 새로운 소비 공간에서 쇼핑을 즐기기 시작하며 사람들의 목마름은 늘어가는 상황이었다. 이에 코카콜라는 의학적 효능을 강조하던 기존 광고 방식에서 마, 시, 슴을 어필하는 식으로 광고 전략을 바꾸게 된다. 질병이나 병 증상을 나열하며 일부 사람들에게만 어필하던 어둡고 칙칙한 이미지를 버리고 맛있고 상쾌한 산뜻한 이미지를 강조함으로써 갈증을 느낄 때 물이 아니라 코카콜라를 마셔야만 만족스럽다는 메시지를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방식이었다. 냅킨, 성냥, 쟁반, 야구 득점 계산 카드를 비롯한 거의 모든 광고 매체를 사용하며 미국 전역에 광고를 뿌렸고 이제 사람들은 코카콜라를 약이 아닌 음료로서 마시게 되었으며 목마름은 즐거움의 대상이 되었다. 코카콜라가 광고를 통해 미국 전역에 새로운 수요를 창출하고 있었다면 다음으로 이 번 콜라를 병에 담음으로써 공급을 맞출 수 있었다. 천팔백구십구 년 두 사업가가 코카콜라사를 찾아왔는데 바로 병에 콜라를 담아 팔 수 있는 권리를 사기 위함이었다. 원래 코카콜라사는 콜라 원액을 탄산음료 매장에 공급하기만 했지 코카콜라 원액에 탄산수를 섞은 완제품은 팔지 않았다. 특히 코카콜라사의 헤드 아사 캔들러의 경우 병에 담아 파는 것을 강하게 반대했는데 이유는 음료 맛이 변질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이었다. 거기다 당시에는 병이 폭발하는 사고도 잦았으며 또한 위생과 관련해서도 많은 문제가 있었다고 한다. 이러한 상황에서 코카콜라사를 찾아온 두 사업가는 병에 담아 판매할 권리를 허락해달라고 끈질기게 간청했고, 캔들러는 대신 문제가 생기면 다 니들 책임이라는 조건을 단 뒤 일 달러에 이 권리를 넘겼는데 일 달러는 단지 계약이라는 형식을 갖추기 위한 것이었으며 그만큼 회사 입장에서는 병 코카콜라에 대한 기대가 일도 없었다고 한다. 하지만 병 코카콜라에는 엄청난 잠재성이 있었는데, 첫째, 사람들이 코카콜라를 마시던 탄산음료 매장이란 곳은 주로 여름에 시원한 음료를 즐기는 공간이었고 여름이 끝나면 몇 달 동안이나 문을 닫는 곳이었다. 거기다 탄산음료 매장은 도시적인 공간이었기 때문에 도시 외곽에 있는 사람들은 코카콜라를 마시기가 어려웠으며 따라서 코카콜라를 소비할 수 있는 공간과 시간이 한정되어 있었다. 둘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시 미국인들은 이리저리 놀러다니는 걸 좋아했고 이때 병에 담긴 코카콜라는 그들이 원하는 장소에서 맛있게 상쾌하게 즐길 수 있는, 즉 그들이 레저 습관에 부합하는 형태의 음료인 것이었다. 결과적으로 두 사업가가 단돈 일 달러에 가져간 병 작업 권리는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고 이제 코카콜라는 탄산음료 매장뿐 아니라 식품점, 스포츠 행사장 등 어디서나 팔리게 되었다. 또한 이 두 사업가는 병 판매 권리를 독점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 권리를 다시 파는 형태의 프랜차이즈 비즈니스로 키워나감으로써 코카콜라는 미국의 모든 도시와 마을에 퍼지게 되었다. 이후 천구백이십 년대 금주법 시기 코카콜라는 밝고 가족적인 대체품으로 홍보되었고 또한 라디오, 영화와 같은 새로운 광고 매체를 통해 코카콜라는 화려함과 현실, 도피의 연결수단이 되었으며 이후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에 따른 경제적 위기의 시절에는 단돈 오 센트의 근심을 벗어나 잠깐의 상쾌한 휴식을 느낄 수 있는 위로의 음료가 되었다. 미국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음료가 된 코카콜라는 이번엔 전 세계인들을 매료시키는데 그 계기가 된 것은 제이 차 세계대전이다. 천구백사십일 년 일본이 하와이 진주만을 공격하고 미국은 세계대전에 참전하는데 이는 코카콜라 입장에서는 큰 위기였다. 전쟁이 나면 모든 자원의 배분에 있어서 병기 제작과 군인들의 의식주가 최우선이 되었고 개인과 기업은 일상 물품들을 필요한 만큼 배급받을 수밖에 없었다. 많은 일상 물품들이 평소보다 절반으로 줄어드는 배급 상황에서 설탕은 그중 가장 먼저 품귀 상태에 속한 물품이 되었다. 그리고 코카콜라사는 세계 최대 규모로 설탕을 소비해오고 있었다. 이미 일 차 대전 때 설탕 배급과 관련해서 치명타를 맞았던 경험이 있던 코카콜라사의 최대 과제는 코카콜라가 전쟁 수행에 반드시 필요한 물자라는 점을 정부로부터 인정받는 것이었다. 다행인 점은 당시 미군 곳곳에서 코카콜라가 사기 진작에 커다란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미군의 강력한 지지에 더하여 워싱턴에 많은 로비를 한 결과 코카콜라는 전쟁 수행의 중요한 품목이란 이유로 설탕 배급의 대상에서 제외되었다. 근데 설탕이라는 큰 문제는 해결되었어도 또 다른 과제가 생겼는데 바로 어떻게 콜라를 공급할 것인가 라는 문제였다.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는 미군들에게 지구 반바퀴를 돌아 병으로 된 코카콜라를 전달하는 것은 이래저래 무리가 있었는데, 우선 군수품을 실어야 할 귀중한 공간이 코카콜라 병으로 채워진다는 점, 그리고 이 병을 회수해서 콜라를 다시 채워 또 보내야 하는데 어느 세월에 라는 점이었다. 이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은 전쟁 현장에 코카콜라 공장을 세워 직접 공급하는 것이었다. 코카콜라사는 미군 부대 안에서 공장을 설치하고 설비 관리를 담당할 백육십삼 명의 직원을 뽑아 기술 고문으로 임명했는데, 이들은 전 세계 각지의 전선으로 나가 군복을 입고 미군들과 생사를 함께하며 코카콜라를 안정적으로 보급하는 중대한 임무를 수행했다. 참고로 이들에게는 군대 계급이 부여되었고 또한 미군들에게 코카콜라 대령이라 불리며 특별 대우를 받았다고 한다. 생사가 오가는 전쟁터에서 코카콜라는 언젠가 돌아가야 할 집, 고향을 떠올리게 하는 표상이었고, 미군 병사들에게 코카콜라는 자신이 지켜야 할 어떤 소중한 것, 그리고 살아 돌아가야겠다는 의지를 다지게 하는 음료였다. 군 기지에서 생산된 콜라는 미군뿐 아니라 현지의 민간인들에게도 제공되었는데, 이때 세계 각지의 사람들이 처음으로 콜라의 맛을 보게 되었으며 대부분 그 맛에 매료되었다고 한다. 천구백사십오 년 연합군이 최종적으로 승리한 후에도 코카콜라 생산 기계들은 계속 가동되었고 천구백사십육 년이 되면 백오십오 개의 공장들이 세계 각지에서 돌아가고 있었다. 이렇게 코카콜라는 천구백오십 년대가 되면 지구상 어디서나 존재하는 탄산음료로 자리잡게 되었다.